뭐든 살을 날리면 반드시 제가 그랬죠. 왔던 자리로 돌려보낸다고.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가 언제 얘기냐면 한 15, 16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그때도 어쨌든 저는 제자니까 그죠? 근데 다른 타 제자가 우리 집에 그렇게 비방을 한 거였죠. 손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손님은 꾸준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해서 집 주변에 이렇게 하는 이게 있어요. 가르쳐 주기도 겁나 나 이제 방송으로도. 그래서 어느 날 신에서 그 얘기를 하신 거예요. 동서사방 선악문이 막히고 터전의 문이 막혔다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집을 쭉 돌아보니까 그 표식이 다 그대로 있어요. 밤사이에 욕을 했는데요. 이걸 다시 풀자 그러면 되돌려야 되거든요. 되돌리는 방법으로 이제 신에서 해주신 대로 제가 또 그대로 했어요. 그러면 요걸 그대로 날아가는 게 상대에게 가는 게 21일간 정도 걸릴 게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그 상대가 그대로 그 살을 맞는다 하셨어요. 그래서 원살을 되돌리는 방법들이거든요. 다시 풀어야 되는 건데 그 기간 동안 21일 동안은 일단 나는 답답해야 돼요. 나는 일단 21일간은 좀 답답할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터전에서. 왜 그러냐면 터신을 이 아이들이 좀 핫했던 이유들이 터신을 좀 띄우는 이런 것들을 했거든요. 그래서 터신이 떴지, 선왕이 막혔지. 그래서 그거 풀러 다니는데 내가 한 일주일 정도 <laughs> 다녔거든요. 이렇게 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를 도로 돌렸죠. 도로 돌리면서 왔던 자리로 돌아가라 했거든요. 왔던 자리로 돌아가서 아마 걔가 한 1년 넘어 답답했을걸요. 걔가. 요 정도로 문제가 생기듯이요. 이런 부분들이 어느 날부터 부각돼 드러나는데 우리 집에 오래된 신도예요. 이 양반은요. 오래된 신도인데 그 양반이 원래 우리 집과 인연이 된 게 아니고 다른 요렇게 보살님 댁에 다녔던 분이에요. 다녔던 분인데 그쪽에서 다닐 때 이 사람도 좀 웃기는 사람이긴 해. 저기 보살님 제가 있잖아요. 저 이제 딴 데 저쪽에 제가 누구 소개를 받았는데 이제 저한테 와서 굿을 하러 가겠다고 가도 되겠냐고 물으니까 그 보살이 가도 된다 이래 했대. 가라며 이래 얘기를 했대. 그래서 그 양반이 저한테 와서 이제 굿을 했거든요. 굿을 했는데 좀 있으니까 얘가 살을 맞은 거예요. 이 양반이. 어? 너 왜 그래? 얼굴이 왜 그래? 이랬더니 뭐가 지금 뭐가 꿈자리도 시끄럽고 뭐가 좀 그래요 이러는데 너 살 맞았어 이랬어요. 살려 이랬는데 그쪽에 있던 보살이 요쪽으로 이제 막상 설마 갈까? 나하고 몇 년을 이렇게 왔는데 설마 아니 뭐 젊디 젊은 저 여자한테 가서 보살한테 지가 가서 일을 할까 했는데 휙 갔잖아 얘가. 가다 보니까 얘한테 살을 날린 거야. 나 그거 푸느라고 또 산으로 바다로 다니면서 이 살 또 풀었거든요. 무슨 살 푸는 전공도 아니고 이렇게 해줬던 적이 있어요. 근데 또 한 사람은 또 누구냐? 근자에 오신 우리 신도님네예요. 그 양반 한 4년 정도 되셨는데 요 양반이 또 어디에서 또 살을 맞았어. 근데 이 살은 또 어떻게 맞았느냐?
왜 간혹 하시다 보면은요, 본인들 어디 가서 아, 내가 이렇게 다니는 곳이 있는데 우리 친구는 다른 A라는 곳에 가서 굿을 하고 나는 B라는 나한테 와서 굿을 하잖아요. 이렇게 되면 A라는 얘가 제가요, 우리 친구하고 뭐 동업을 하든 뭘 하든 요 친구하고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요 친구는 여기 가서 딴 사람한테 굿을 하고 저는 네, 법사라든가 뭐 누구한테 굿을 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그쪽에서 이 우리 B라고 하는 우리 신도 이 애한테 살을 날려버린 거야. 왜 날려? 여기서 이제 자기가 A라는 이 애한테 법사님이 일을 했잖아. 굿을 했잖아. 굿을 하고 나니까 그 애가 괜찮은 것 같아. 그 얘를 땡겨오고 싶은 거야. 땡겨오고 싶으니까 축원을 하면서 얘를 또 축원을 같이 사주를 넣어버린 거야. 이렇게 되니까 A라는 법사님 신당에 여기 있는 양반이 얘를 땡기려고 하니까 얘가 지금 고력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간혹 그렇습니다. 굳이 내가 좋은 친구가 있어서 누구가 있어서 우리가 사주를 얘기할 때가 있어. 근데 내가 지금 일하는데 네 사주가 뭐냐고 물어봐. 뭐야? 며칠이야? 무슨 생이야? 이라고 물어볼 때 있잖아요. 근데 얘기해 주지 마세요. 나 이러거든요. 이거 이렇게 되면 여기서 땡겨버리기 때문에 졸지에 이렇게 되면 A와 B 사이에 있는 신들의 어떤 여기 A에서 먼저 한 방으로 때리면 우리 B에서 있는 우리 신령에서 또 얘를 또 작업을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 보이지 않는 이게 오거든요. 요게 바로 살 날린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고력을 좀 겪고 있거든요. 저는 보는 게 그렇습니다. 뭐든 살을 날리면 반드시 제가 그랬죠. 왔던 자리로 돌려보낸다고. 왔던 자리로 돌려보내는 거는 뒤에 맞을 거고, 그죠? 지금 요 사람처럼 A와 B가 서로 연결이 돼 있는 <laughs> 상태 같은 경우에는 살을 내가 도로 날려서 이거를 왔던 자리로 돌리지도 못하겠고, 이 참 어정쩡하게 걸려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이 일이 좀 편하게 자꾸 숨이 좀 막히는 이런 상황이 옵니다. 옛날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가 좀 있으셨지만 요즘은 이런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아요. 때로는 나하고 연법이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신도들도 1년 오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요. 3년 4년도 오다가도 안 되는 분들 계시거든요. 억지로 그걸 잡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딴 데를 갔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다시 되돌아오라고 어떤 행위를 하시는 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 짓 하면 제자 지 목숨 끊어지는 거거든요. 수명 단축돼요. 신령님 수명 단축되고 본인은 본인대로 자꾸 벌을 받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줄다름은 안 하셔도 됩니다. 문제는 우리 같은 만신들만 이런 부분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다 종교에서도 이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딱히 우리 만신만 탓하는 거 아니에요. 다 종교에서도 아닌 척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행위가 지금 서로가 이의제기 하는 거잖아요. 왜 서로 뜯어먹으려고 그래요? 안 해도 될 걸. 나하고 연법 안 됐으면, 연법 떨어졌으면 그냥 그 사람 그래도 오래 만나서 오래 떨어졌으면 올 한 해 그래도 편안하게 내가 그래도 축원 발언하는 게 맞지. 서로 하실 거는 없다. 이런 살을 날리는 방법들은 신에서 보실 때 가장 하찮은 종류의 인간들이 하시는 거라 이래 표현하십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